보호받고 싶은 여자의 피부. 보장받고 싶은 당당한 크림. 보습과 영양을 더해 매끄럽고 더욱 부드럽게. 아기처럼 뽀송뽀송 촉촉하고 매끈한 동안 피부. 고수분 영양 성분. 생기 가득 피부 미인. 산양유. 황사와 미세먼지로 거칠고 지친 건조한 피부를 사냥합니다. 산양유를 담은 순한 크림. 양을 닮은 순한 화장품. 자이비타 산양유 화이트닝 크림. 산양유는 모유에 가장 가까운 성분으로 수분이 88% 함유되어 있는 고수분 영양성분입니다. 산양유에는 단백질 성분 중 알부민 비율이 높고 글로불린이 풍부하며 피부의 보호막과 DNA를 손상시키는 요소를 방지하는 셀레늄이라는 무기염류는 함유량이 우유보다 28% 높기 때문에 피부 미용과 피부결 관리에 좋습니다. 산양유의 단백질 분해 효소가 묵은 각질을 제거하는 세정 역할을 할 뿐 아니라 미네랄 성분은 피부 보호막을 형성하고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하여 피부를 촉촉하고 부드럽고 순하게 만들어줍니다. 클레오파트라가 피부 미용을 위해 산양유를 마시며 목욕까지 했을 정도로 피부 미용 효과에 탁월하며 보습 성분이 뛰어난 원료입니다. 또한 강원도 청정 지역의 산양유를 원료로 사용한 화이트닝 제품이며 제품 원료에 대한 철저한 검증을 거친 10,000 ppm 상당의 산양유 추출물을 사용해 만들어진 자연 친화적인 제품입니다. 기능성 성분 함유로 미백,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이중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한국피부임상과학연구소의 피부과 테스트와 임상 연구를 통해 피부 보호막 형성, 주름 개선, 미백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검증받았습니다. 피부에 유해한 화학 성분을 배제한 무첨가 공법으로 만들어져 민감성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산양유의 보습력을 통한 피부 보호 장벽을 형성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동시에 주름 개선과 미백 효과를 통해 아기 피부처럼 투명하고 탄력 있게 가꾸어줄 수 있습니다. 순한 양, 순한 피부, 순하게 바르세요.
피부 보호장벽 형성으로 황사와 미세먼지, 스모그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 미스코리아 공식 상품 확권자 선정으로 자이비타 산양유 화이트닝 크림은 미를 대표하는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아기가 발라도 될 정도로 순한 양우유로 만들었습니다. 보호받고 싶은 내 피부를 위해 영양분은 채워주고 건조함은 촉촉하게. Pure and Natural 자이비타 산양유 화이트닝 크림.